안녕하세요. 일월 삼십일 목요일 연휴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흩어져 있던 곳에서 다시 다 삶의 터전으로 안전하게 잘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들의 말씀 산책은 룻기 삼 장 십일 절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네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아멘. 어제 생각한 것처럼 룻은 보아스의 밭에 도착을 했고 곡식을 많이 거두고 또 보아스가 많이 주라고 해서 많은 곡식을 가지고 돌아갑니다. 나오미에게 다 이야기를 해요. 이렇게 이렇게 돼서 제가 오늘 보아스라는 사람의 밭에 갔습니다. 하니까 나오미는 즉각적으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보아스가 친척이기 때문에 자신의 가문을 이어줄 사람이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룻에게 방법을 알려주는 거죠. 곱게 단장하고 보아스가 나오는 날 그 밭에 가서 있다가 그의 이불치를 들고 거기 있어라. 그러면 보아스가 내가 해야 될 일을 다 이루어 줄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룻은 보아, 그 나오미가 시키는 대로 그렇게 했는데 아닌 게 아니라 보아스가 이제 룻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게 에, 당신 가문의 기업을 이어줄 책임이 있지만 나보다 더 가까운 친척이 있으니 내가 먼저 그에게 제안하고 그가 거절하면 기업을 이어주는 내 책임을 성실하게 이행하겠다. 그렇게 말을 해요. 그러면서 룻을 아주 선대해 줍니다. 그랬더니 룻이 황송해서 이야기하는 대목이 있어요. 어떻게 저에게 이렇게까지 은혜를 베푸십니까? 이렇게 말하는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보아스가 룻을 위로하는 거예요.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다 행하리라. 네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걱정하지 말라고. 온 성읍 사람들이 네가 비록 이방 여인이긴 하지만 현숙한 여자라는 것을 다 알고 있다고 이렇게 위로해 주면서 자기가 할 일을 하겠노라고 약속을 해요. 근데 여러분, 이런 일이 우연히 이루어지는 건 아니에요. 어제는 그게 다 하나님의 섭리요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했는데 또 오늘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할 것은 그동안 룻이 보여준 아름다운 삶이 있는 거예요. 시어머니를 버리지 아니하고 모시고 돌아온 거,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이렇게 결단한 거 마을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룻이 황송해 할 때 보아스가 위로한 얘기가 이 장에도 나오거든요.
이 장 십 절 십일 절을 읽어드립니다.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하니, 나같이 보잘것없는 이방 사람에게 어떻게 이렇게 따뜻하게 환대하십니까? 그러니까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남편이 죽은 후로 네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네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내가 공연히 당신에게 이렇게 환대하고 은혜를 베푸는 게 아닙니다. 그동안에 했던 모든 선한 일을 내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에 맞는 은혜를 베푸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룻을 위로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루아침에 뭔가를 얻을 수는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도 있어야 되지만은 우리가 기초부터 차근차근히 본분을 다하고 선을 행하는 게 중요하다는 걸 잊으면 안 됩니다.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종이를 주고 자, 집을 한 채 그려보세요 그러면은 우리들 대부분은 지붕을 먼저 그려요. 그런데 이건 잘못된 거죠. 지붕이 먼저 세워지는 방법은 없잖아요. 언제나 기초부터 해가지고 벽을 쌓고 이렇게 올라가다가 맨 마지막에 지붕이 되는 거잖아요. 우리 인생도 그래요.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지붕부터 만들어 주신다. 뭐 그걸 기대하는 사람이 있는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기초를 놓고 착한 삶으로 벽돌을 쌓아 올라가고 이렇게 세워 올라갈 때 마지막에 은총의 지붕이 덮여지는 것이에요. 룻이 보아스의 사랑을 받은 것은 결코 갑자기 된 우연이 아니에요. 그녀가 얼마나 시어머니를 잘 봉양했는지, 현숙한 여인인지 이런 게 다 보아스에게도 알려졌고 동네 사람들에게도 알려졌기 때문에 이런 환대와 사랑을 받게 된 것이고, 보아스는 기꺼이 그 여인의 남편이 되어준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일상을 살아갈 때 하루하루 기초부터 착하고 선한 마음으로 우리의 본분을 다하며 살아가는 그런 삶의 지혜가 필요하다 할 것입니다. 매일매일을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로 하여금 주어진 환경 속에서 성실하게 착하게 저희의 본분을 감당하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보아스가 룻을 환대하게 된 배후에는 룻이 어머니를 사랑했고 봉양했고 먼 이방 땅에까지 와서 현숙한 여인으로 처신하며 살아간 것을 알기 때문이었습니다. 저희들이 그렇게 삶을 살 때 은혜를 입게 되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날마다 아름다운 삶으로 삶의 기초를 쌓아나가는 저희들이 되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